오늘 금융통화위원회는 국내외 금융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를 현재의 2.75% 수준에서 유지하여 통화정책을 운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먼저 세계 경제를 보면 미국에서는 완만한 경기 회복세가 이어졌으나 유로 지역에서는 경제활동이 부진해서 벗어나지 못하였으며 신흥시장국에서는 경제지표의 개선 추세가 지속되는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국제금융시장은 주요국의 경제지표 개선과 양적 완화 정책 등에 힘입어 안정을 지속하였습니다. 글로벌 주가가 전월에 이어 상승하였으며 스페인, 이탈리아 등 유로지역 국가채무위험 국가의 국채금리 및 CDS 프리미엄은 이들 국가의 국채 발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하락하였습니다. 금융통화위원회는 앞으로 세계 경제가 완만한 회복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나 유로 지역의 재정위기, 미국의 재정 긴축 등과 관련한 불확실성이 사라지지 않고 이것이 세계 경제 성장의 하방 위험으로 남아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기로 한 금통위의 결정은 만장일치가 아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약 2주 후 공개되는 의사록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